여러분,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산 어묵 국물이 진짜 맛있는 이유 간단하게 한번 알아가 보이소. 냄비를 하나 준비해가 대멸을 요정도 크기로 열일곱 마리에서 열여덟 마리 사십 그램 준비해가 똥을 띠가 냄비에 넣어줍니다. 양이나 마리수가 애매하시면 멸치 똥을 띈 상태에서 주먹으로 가볍게 찧어가 한 주먹을 가볍게 찧어주는 양을 준비해주이소. 인자 이었다가 물을 갖다가 열 컵 이 리터를 부어주시고 강불로 불을 올리가 물을 끼리다가 펄펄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불, 중불로 줄여가 십오 분을 끼리면서 중간중간 떠오르는 부유물을 건지는 시간 외에 놀면 뭐합니까? 사각어묵 다섯 장 대략 이백오십 그램 준비해가 꼬지에 깨어줍니다. 어묵을 길이 방향으로 대충 세 번 정도를 접은 다음에 구불구불구불 구부리 가면서 한 세 번 정도 접치는 부분이 생기고로 어묵을 꽂아주이소. 꼬치의 끝다리 부분은 대략 삼 센티미터 정도를 밖으로 더 빼줘야 나중에 어묵 끝이가 꼬치에서 탈출하는 일이 없습니다. 꼬치 안 깨면 안 되냐고요? 물론 안 깨도 됩니다. 하지만 꼬치에 깨나 안 깨나 맛은 똑같아야 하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근데 희한하게도 꼬치에 깨야가 간장에 찍어 먹는 게 안 깬 것보다는 열 배는 더 맛있더라고요. 다들 안 그러시던가요? 뭐 우야둥둥 부산 어묵의 소울메이트 물떡갈 쌀떡도 꼬치에 몇 개 낀가지고 간장 찍어 먹을 양념을 한번 맹글어 보입시다. 종지에다가 진간장을 두 스푼 부어야 되는데 좀 많이 들어갔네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맹물 한 스푼을 그냥 넣어주보고 나중에 무보고 나서 너무 짜밥비면 맹물을 좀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고춧가루 한 꼬집을 넣고 간마늘 깔짝 부어 일, 이 그램 정도를 넣고 대파를 한 큰술 정도 슥슥슥 잘라가 넣은 다음에 통깨를 좀 해넣고 슥슥슥 섞어주면 끝! 혹시 단맛을 좋아하시면 설탕을 한두 꼬집 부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인자 십오 분을 끼린 멸치 육수에다가 다시마를 손바닥을 다 덮을 만한 크기 무게로 대략 육 그램 정도를 준비해가 던져 넣어줍니다. 그러고 중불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오 분을 더 끼려주는데 지금부터는 부유물이 뜬다고 건지내지 마이소.
오 분 더 끓여.
다시마에서 진액이 키 나와가 멸치 부유물하고 뭉치가 떠오를 낀데 그 뭉치가 떠오르는 진액 부분에 미원과 같은 감칠맛 성분이 많이 낀 게 있으니까 절대 건지낼 생각 마시고 끼려줍니다. 다시마 넣고 오 분 더 끼린 육수를 채반에 걸러가 볼에다 부어주시고 무게를 달라 잠시 갔다가 돌아와 보니까 육수가 대략 일 점 삼오 리터가 나왔더라고요. 이제 폭이 좁고 깊은 냄비를 준비해가 어묵을 넣어주시고 떡도 넣어주고 육수를 낭창낭창하게 부어주이소. 육수는 대략 칠백 씨씨가 들어가더라고요. 이 기준으로 엿다가 진간장 삼분의 이 스푼 오, 육 그램을 부어주고 간마늘 삼분의 일 스푼 육, 칠 그램을 넣은 다음 맛소금을 오분의 일 스푼 이 그램을 부어주면 끝. 입마이거를 렌지에 올리고 처음에는 강불로 불을 올리고 끼리다가 입마가 끓으려고 폼을 잡기 시작하면 잽싸게 불을 최약불로 줄이고 입마에게 절대로 절대로 끓지 않는 부산식 어묵의 중탕 기술이 적용된 환경과 비스무리하게 만들어가 대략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를 끼리는 게 아니라 육수 속에서 떡과 어묵을 천천히 뜨실가가 육수가 떡과 어묵에 폭 배기고 어묵의 어육향이 육수에 배어 나오도록 만들어줍니다. 근데 부산 같으면 어묵 국물통에 대파 무국고기 같은 것도 한 거 들어있던데 그런 건 안 넣냐고 해? 여러분, 그 통에 있는 대파 무국고기는 아침에 출근할 때 기 들어가가 저녁이 될 때까지 팔십 리터 들통에 어묵 국물이 세네 번 바뀌도록 퇴근할 때까지 그 가만히 앉아있는 아들입니다. 그 말인즉 국물 맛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데코일 확률이 높다는 거지. 물론 멸치 육수를 뽑을 때 가게 특성 따라 이것저것 넣고 끼리는 집도 있지만 진짜 진짜 어묵 국물의 핵심은 여러분이 본 그게 아니라 바로바로 어묵입니다. 어묵. 어묵을 많이 넣어가 국물에 어육향이 많이 배기 나오는 게 바로 부산 어묵 국물의 핵심입니다. 부산에 놀러와가 떡볶이집이 많아가 고민이 될 때는 어묵통에 팅팅 불어있는 어묵 말고 적당히 불은 어묵이 어묵통에 많이 낀기가 있는 집을 가시면 맛있을 확률이 애법 높습니다. 손님이 오면 대나무 바리에 눕혀놨던 어묵을 뜨거운 국물에 담가주는 집은 웬만하면 피하십시오. 마무리로 후춧가루를 살짝만 뿌려주고 국물이 많이 쫄았다 싶으시면 육수를 추가하고 좀 더 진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간장을 좀만 더 넣으시고 좀 더 사먹는 맛에 근접하고 싶다 하시면 소고기 다시다를 티스푼으로 반 정도 대략 일 그램을 넣어주시고 국물 맛을 한번 보면 바로 이런 반응이 나올 겁니다. 어묵을 간장에 콕콕 찍어가 뜨실까지 있을 때 맛있고로 한 짝대기 드셔보시고 쫄깃해진 물쌀떡도 간장 찍어가 맛있고로 한 짝대기 드셔보시면 진짜로 맛있을 기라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